하지만 슬롯이 유율이 삼 포기 때문에 이십사만 원 챙겨오면서 일곱 개 정도 이득 봤는데?
우후. 유후. 죽었고.
자, 나이스 세 배. 삼십만 원 올리죠.
뭐야? 오만 원씩 하는데?
오십만 원 샷.
삼백 개 걸고 있는데 블링키? 오, 뭐야? 야, 이거 씨발!
오, 세 배 세열 뭐야?
야, 뭐야?
존나 클 것 같은데?
얘들아?
사열? 야, 사열 말 안 된다. 야, 사열 사천이.
와, 나, 야, 야, 사열!
야, 잠깐만!
야, 말 안 된다!
야, 얘들아, 왔어!
왔어, 진짜 왔어! 이걸로도 이렇게 크게 먹어보는 날이 오냐?
야, 사열 사천?
얘들아, 왔다!
제발. 아, 야, 나 뭐 나오는데? 아, 뭐야, 두, 또 두 배 올린다고? 야, 칠천육백인데?
야, 야, 잠시만.
잠깐만.
야, 칠천칠백이야, 왔어!
<laughs> 야, 잠깐만! 야, 사열 제발!
야, 사열이 한 번만! 야, 사열 왔어!
야, 사열, 씨발, 개미쳤다. 사열 정도 해쳐 모여, 씨발, 그냥.
사열 왔다!
야, 사열 정도 해쳐 모여, 제발!
사열 왔어! 야, 오백사십 일단 챙겨주고.
야, 일단, 사열, 제발.
야, 사열, 사열, 사열.
아, 삼백사십 개, 그래도.
아, 씨발년아. 사열 제발 왔어.
야, 사열 이거 걸리면은, 씨발. 야, 아, 야, 걸리면, 야, 저거 사열, 포르쉐, 포르쉐 안 되잖아, 그냥.
사열 왔어. 사열. 사열, 사열. 야, 야, 얼마!
야, 일억 오천인데? 야, 사열에 걸리면 저거 뭐야, 지바겐이야, 지바겐, 얘들아. 사열 걸리면.
야, 제발 사열 한 번만. 딱 두 번 남았어.
아, 제발, 사열.
두 번 남았어. 제발 두 번만. 아, 와일드 안 돼. 마지막. 어, 어.
지랄하지 마!
야! 야! 나이스! 야, 일억 육천팔백 개 그라데이션!